네, 어서 오세요.
싸다. 포도 보고 있었어요.
머리포도 다
네, 조금 이따가 올게요. 감사합니다. 이거 도라지는 얼마예요?
도라지요?
네.
그 4kg 말려야지 700밖에 안 나오거든요.
아.
친구 안에 천식에.
네, 둘러보고 오겠습니다.
단골이하고 한 번 더 주면 그걸 어떻게
그래서 단골이. 사람 없을 때는 4마리, 많이 오면 3마리.
어.
갔다 오면서 우리 온다 그랬잖아.
우와.
이렇게 내려갔다 온다 그랬잖아요. 그래 저기.
이것도 무예요?
예, 무요 이거. 가을무. 맛있는 무요.
이걸로는 뭐 해 먹어요?
그거 깍두기도 해 먹고, 졸여도 먹고, 동치미도 담고 그러는 거예요.
아. 아.
더덕 사서 더덕 하나 사요.
다덕 10,000원.
하나 사봐, 맛있어.
Lấy hai rổ đi.
땅콩.
Nhà đông người. Mà nào.
와.
먹는 거 사 먹고 가.
<laughs> 뭐가 맛있어요?
시장에서. 몰라.
<laughs>
가봐. 호떡도 사 먹고.
네. 사장님, 저도 이거 5,000원어치만 주세요.
여기 있습니다. 예. 자, 500g 넘었네.
<laughs> 감사합니다.
5,000원.
저 호떡 2개만. 네네네. 아, 어떡해.